다음 달에 문제는 중요한 행사가 있어요.
아,
그 G20 정상회담이 인도네시아 발리에서 또 열려요. 이번 정상회의가 왜 더 어려운 회의냐?
예.
푸틴이 와.
아, 국제 외교 대전이네요.
시진핑도 와. <laughs> 그러면은 자 봐봐. 이게 거기서 또 자유를 얘기할 거 아니야.
아, 그렇습니까? 이거 큰일인데 거기서 자유 얘기하면.
네. 결론은 하나입니다. 제가 오늘 이 말로서 정리할게요.
네.
참사는 이제부터 시작이다. 그러면은 이제 의심이 드는 거죠.
예.
근본적 원인이 뭘까?
도대체 왜 이런 참사가 반복됐습니까?
저는 이게 대통령실의 그 용산의 안보실 컨트롤 타워의 중대한 흠결이라고 봅니다.
아, 일단 대통령실을.
예.
예.
이게 외교부라는 건 말입니다.
네.
시키는 대로는 다 해내요.
네.
명확한 지침이 있으면 일 안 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런데 이번에 외교부가 이렇게 손 놓고 있었다는 거는 대통령 컨트롤 타워의 문제인 것이죠.
예. 예.
예를 들면 19일 날 엘리자베스 2세 여왕 그 조문도 제가 현지에 알아보니까 처음에 공관이나 외교부는 걸어서 조문하는 계획을 다 준비했다는 거예요.
아, 예. 예. 아,
분단위까지 맞췄대. 분단위까지.
그럼 그랬겠죠. 이 사람들이 뭐
이동하면 그리고 대통령의 보폭과 그 걸음걸이 속도. 그런데 김건희 여사가 있으면 속도가 이럴 거고 도착 시간은 몇 시고 그때 가서 무슨 조치하고 이 계획이 완벽했다는 거예요.
그랬겠죠. 저희도 의전해보지만은.
예. 그런데 그 가서 결정한 거는 컨트롤 타워인데 제가 보기엔 요 대통령실에 그 김성한 아니면 김태효로 보여지는데 밑에 그리고 그 프로토콜을 하는 의전비서관이 있더라고.
예. 아, 네. 양김 쌍두마차. <laughs> 예. 예.
요 의전비서관이 또 재밌는 양반이 외교부에서 나갔는데 외교부 출신이에요.
네. 외교부에서 파견 간 대통령실 의전비서관. 야, 출신 의전비서관.
근데 이 사람도 아크로비스타 살더라고.
어?
그러니까 봐봐.
아, 아크로비스타 삽니까?
저 대통령 안보실 차장 비서관이 한 아파트에 다 살았던 사이예요.
아,
그런데 문제는 이 사람들이 김태효로부터 이 비서관에 이르기까지가 현지의 외교부가 그렇게까지 준비되어 있는데 이거 대통령 모양 만들어냅시다. 이거 한번 추진해 봅시다. 이렇게 얘기하면 된다는 거지.
아, 외교부에서 실무 준비를 아무리 해도,
뭉개버린 거지. 거꾸로 된 거야.
아,
제가 이걸 취재를 해보니까 이란이 걸어서 조문이에요.
예, 도보, 걸어, 마크로처럼 알고 있었겠죠.
이미 그 영국 현지 사정을 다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 공관이나 걸어서 조문을 하되 분단위로 이렇게 해서 모양을 만들어내면 어떨까?
그러면요. 예.
이렇게 해서 준비를 다 해놓은 거라고.
네.
이걸 뒤집은 게 대통령실입니다.
아,
그러니까 대통령실이 이게 뭔가 이번에 움직이는 그 찡들을 보면은 전문가들이 만든 걸 다 뭉개버린다는 거예요.
예.
이번 정상회담을 보면은 안보실 체제가 김성한 안보실장이 대미 외교를 담당하고, 네, 김태효 안보실 차장이 대일 외교를 담당하는 것으로 대략적인 역할 분담이 돼 있는 체제다.
김성한이 대미. 대일. 아, 둘이 역할 분담을 내부적으로.
예. 그러니까 기시다 만난 참사는 김태효가 책임져야 되는 거고 48시간 부실한 한미정상회담은 김성한 안보실장이 책임을 져야 되는 구조라는 거지.
아, 아, 구조적으로 이렇게 됐구나.
예. 이렇게 대체로 나눠져 있다.
네.
물론 직속상관은 김성한 안보실장이기 때문에 대일관계라고 해도 보고는 돼야 돼요.
그렇겠죠.
그러나 누가 주체인가를 보면은 이 역할 분담 체제로 가는 것이 맞다.
네.
실제로 그렇게 운영이 됐다.
예.
이거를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아,
이들이 그런데 김성한 안보실장은 대통령하고 초등학교 동문이고 김태효 안보실 차장은 같은 아파트에서 살아서 다 사적 인연으로 들어온 사람들입니다.
예.
이렇게 됐고 둘 다 MB 매니저. 안보실장은 MB 때 외교부 차관, 김태효 차장은 MB 때 대외전략비서관과 안보정책기획수석 두 개 직위를 역임했다가 일본과 지소미아 한일 군사협정 보호협정을 밀실에 추진하다가 들통이 나가지고 김태효는 정권 중간에 잘리지.
예. 네. 쫓겨났죠.
이렇게 된 거고. 그 다음에 이 사람은 국정원 기무사 댓글 공작에 개입해서 현재도 재판에 계류 중인 사람이고, 그 판결이 1심, 2심을 거쳤는데 하나는 유죄, 하나는 무죄고 대법원 판결을 앞두고 있는 양반이에요.
예. 아, 아, 그것도 몰랐습니다.
예.
<laughs> 형사 피의자네요, 지금.
거기에다가
어,
이래가지고 한두 건이 걸린 게 아니야, 이 양반이.
예.
그래가지고 이번에 이런 어떤 그 행태 그를 보면은 당시에 아픔이 있었을 겁니다. 소고기 수입 개방으로 인한 이 대통령 지지율 폭락과 그 뒤에 천안함, 연평도 안보 위기, 지소미아 밀실 외교 파동 모든 구설수랑 구설수엔 다 올라와 있는데 그때 뜻을 이루지 못하고 중간에 낙마한 김태효 안보실 차장이 이번 정권에서 성과를 올려가지고 자신의 그 과거의 그 상실을 만회해보고자 하는 이런 어떤 그 과욕, 이것이 심지어는 안보실 내에서도 심각한 갈등을 유발시키고 있다.
음. 아, 과잉, 과욕. 네.
종종 안보실장을 overriding, 패싱해서 윤 대통령하고 직거래하는 관계로 자신을 위치 설정하고 NSC 사무처의 실무 조직을 장악해버렸다.
아하. 아, 아하.
그래서 실권장 김태효다. 사실 이 두 사람이 진짜 전문가들이냐? 보면은 김성한 안보실장의 박사 논문은 라틴 아메리카 전공으로 돼 있고, 라틴 아메리카 정치.
네.
그 다음에 김태효 안보실 차장은 비교 정치를 한 걸로 돼 있는데, 이분들이 미국, 일본, 중국, 북한에 대한 전문가도 아니에요.
아하.
단지 실무를 했던 거고 학자로서 글을 써오면서 그쪽에 전문성은 나중에 보완을 한 것이지 처음부터 전문가도 아니다.
예. 네.
최근에 안보실 1차장이 김태효고 2차장 신인호 안보실 2차장은 얼마 전에 경질됐죠.
네.
건강상 이유라 그러는데 건강상 이유가 아니라는 거 우리 다 알고 있어요. 이거 국정감사 전에 곧 저기 한 지상파 방송이 보도 안 됩니다.
아,
이 사람 중요한 사생활의 문제가 있었어요.
네.
그리고 지금 신인호 안보실 차장 얘기는 안보실의 실장, 1차장, 2차장 이렇게 쭉 배치가 돼 있는데 굉장히 갈등이 많았다는 거예요.
아.
이 이야기를 모 지상파가 지금 신인호 차장을 취재해서 곧 방송 예고를 하고 있어요.
아.
그렇게 보면은 안보실이 뭐다? 콩가루 집안이다.
아.
그 다음에 개인들의 야심이 많다. 개인들의 야심이.
안보실은 콩가루, 과잉 패싱 난리 났네요.
이렇게 해가지고 그 윤석열 대통령 바보 만든 거야.
아.
이렇게 해가지고 완전히 개판으로 모신 거지. 그 다음에 외교부를 잘못 통제한 거고.
네. 네.
이렇게 된 겁니다. 그리고 이번에 박진 외교부 장관 후보자가 현재 더불어민주당이 박진 외교부 장관에 대한 해임 건의안을 국회에 이제 발의를 한 상태예요.
네. 네, 그랬죠.
근데 이분도 옛날 소고기 수입 반대하는 시민들에 대해 가지고 한국 민주주의에 대한 심각한 도전이라면서 도시게릴라로 진화하고 있다고 촛불 시민들을 갖다가 비하했던 인물이고, 그래서 한국의 민주주의가 너무 지나치다.
예.
이렇게 이야기를 했던 양반이고, 자기는 서울시장 출마한다고 그러면서 소고기 수입 개방을 적극 추진했던, 이때가 이명박 인수위 시절 얘기요.
그랬었죠. 네.
이 얘기가 위키리크스 2008년 6월 26일자 주한미국 대사관 비밀 전문에 실려있는 내용입니다.
네.
이거 인터넷으로 한번 검색해 보세요.
예.
기가 막혀. 그러니까 전부 야심가들이야.
음.
출세에 환장한 사람들이라고.
음.
자기 정치만 생각하고 있어요. 이러다가 이제 윤석열 대통령 아무 이런 분야 경험이 없으니까 완전히 골로 보내버렸다.
아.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은 문제가 없냐? 지금부터 가장 중요한 얘기가 나가요.
결국은 대통령 본인 리스크인데요.
대통령 본인 리스크다. 예. 지금까지는 참모와 시스템의 문제를 이야기했다면은,
예, 세 번째로 저희가 한미 얘기했고 한일 얘기했고 외교부라든지 대통령실의 참모 라인 얘기했고 네 번째 주제가 이제 결국 대통령 본인 리스크.
네, 예. 본인 리스크인데 이게 뭐냐면은 이번 대통령이 사실 어떨 땐 내가 보기에 좀 짠해.
예.
어떻게 보면은 한 번도 국제무대나 이 여론에서 박수를 못 받아봤어.
네.
윤 대통령이.
네.
내가 한 두 달 전에 이 채널에서 저기 여성가족부 폐지 문제로 윤 대통령이 외국 언론에서 신나게 두들겨 맞고 있다.
저희가 한번 다뤘었죠. 예.
너무 그때 많이 얻어 터졌거든요.
네.
그게 여성가족부 폐지 문제였어요. 젠더 갈등을 유발해서 특권 정치를 유발하고 극우 정치로 가려는 한국의 대통령 또는 대통령 후보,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그 뒤에 막상 집권을 해가지고 지지율이 폭락을 하기 시작했다고.
그랬었죠. 신호등이 켜졌다. 예. 네. 네.
그래서 이제 아까 말씀드린 7월에 미국의 내셔널 인터레스트 기자, 바이든 대통령은 한국의 인기 없는 대통령으로부터 그 자신을 구할 수 있을까? 그 다음에 영국의 이코노미스트 기사, 이렇게 쭉 이어지게 되는데 이게 어쩌다 나온 기사 아니냐 이럴 수도 있지만 그렇지가 않아요.
음. 예.
이게 굉장히 심각합니다.
네.
계속 지지율이 떨어지는 게 외신에 그대로 보도되는 게 일단 서구 언론에서 먼저 했는데 한동안 중국 언론은 신중했다고.
네.
원래 중국 언론은 남의 나라 지도자는 안 건드려.
음.
잘 안 건드린다고.
네.
또 자기네 주석 그 존엄도 보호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신중하거든요.
그렇죠. 네.
그 중국 언론마저도 이 제가 말씀드린 이 전체를 다 중계방송했어요.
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이 중국에서 유명해.
아,
거기에다 이제 사드 3불 1항까지 이렇게 이어진 것이죠.
예.
그러니까 국제 무대에서 왠지 기피 인물 또는 이미지가 잘못 구성된 어떤 극우 정치, 심지어 이번에 그 막말 파동이 있고 미국 그 네티즌들 댓글이 한국에서 두테르테 대통령이 나타났다.
아,
그런데 이런 식의 어떤 논란은 국내 언론이면 어찌어찌 해서 통제라도 해볼 시도도 하는데 이게 세계 여론은 골치 아프단 말이에요, 이게.
그렇죠.
그렇게 내놓은 상태에서 이번에 한미 정상회담, 한일 정상회담에서의 이 결정적 장면들은 이거는 사람이라면 사실은 크게 상처 입는 거예요.
네.
대통령의 멘탈이 이게 온전할 리가 없어요.
음.
도대체 밑에서 시키는 대로 다 했는데 참모들이 하는 대로 왜 이 모양이 됐냐고.
네. 네.
이래서 우리가 공격하기 이전에 대통령 스스로가 지금 굉장히 심각한 상황에 처한 거야.
그걸 알까 모르겠어요.
아니 알까 모를까가 아니라 그게 월요일 날 도어 스태핑에서 야당과 언론을 공격하는 일종의 분노의 대격발.
그렇죠.
그러면서 이게 본질이라. 그러면 당신 비속어 얘기한 건 어떻게 되는 거고. 그러니까 나중에 대변인 통해 얘기하잖아요. 그건 기억이 안 나. EXX 기억이 안 난대.
네, 그랬죠.
아, 기억할 필요 없어. 전 국민이 다 들었어. 기억하지 말라고. 이러면서 이제 기억나는 거는 바이든이 아니라 저 날리면 이걸로 해가지고 이제 우통 벗고 싸우겠다는 거거든.
네.
이거 하나만 지금 남아 있는 건데 이런 어떤 멘탈이라는 거는 보십시오.
예.
이게 그냥 나온 게 아니라 앙금이 쌓이고 쌓인 겁니다. 만약에 이번 정상회담에서 성과가 풍부했다. 그러면 이걸 받아칠 여유가 있는 거예요, 대통령이.
아하.
아, 기자들한테 웃으면서 맞아요. 사실은 평소에 제 말이 좀 거칩니다. 말은 거친데 그게 생각이 거치는 게 아니고 그 점을 좀 이해해 줬으면 좋겠고, 사실 이번에 정상회담에서 좋은 자리가 많았다. 잠깐 사적으로 집중력이 잃었을 때가 있는데 그 부분은 내가 대단히 죄송하게 생각을 하는데 대신 이번 정상회담 성과를 좀 봐주시면 내가 앞으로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국제무대에서의 한국 대통령이 되겠다는 그런 어떤 계기를 포착했다. 이런 식으로 얘기할 여유가 나온다니까.
네.
그리고 안 되면 현지의 기자간담회 정도라도, 이번에 귀국길에 기자간담회도 없었다는 거 아니야.
예.
지금 이걸 잘 봐야 되는 거는 대통령이 제대로 된 어떤 사고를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아, 멘탈이 걱정된다?
이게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이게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조금 두렵습니다.
음. 아.
이번에 대통령의 정상 외교에서 문제의 핵심은 뭐냐? 쪽팔려도 너무 쪽팔렸다.
네.
이걸 대통령 본인이 잘 알고 있다.
예.
그러니까 쪽팔리지 않으려고 몸부림을 친다.
아하.
상실과 공허한 이런 어떤 그 상황에 놓이게 되면서 무언가로 채우지 않으면은 내가 외롭고 고독해지는 거, 이게 두려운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MBC라도 두들겨 패야 되는 거고 야당이라도 두들겨 패야 되는 거고 절대 사과는 안 하지.
네. 예.
나중에 사과해야 될 정무적 판단이 있으면 정무수석 시킬 겁니다.
예.
본인은 안 해요.
네.
그래서 이런 상황으로 갔을 때 다음 달에 문제는 중요한 행사가 있어요.
아.
그 G20 정상회담이 인도네시아 발리에서 또 열려요.
또 국제무대 이것도 물가의 자식 어쩌고 속담이 떠오르네요.
이게 지금 문제가 심각해요. 이러면은 이제는 윤 대통령이 무서울 거라고 각국 정상들이. 아마 만나야 되냐 말아야 되냐 굉장히 고민되는 거야.
지금 오히려 우리도 걱정이지만 다른 나라도 야 어떻게 저거 좀 피해가라 <laughs> 이런 상황, 이게 웃을 때가 아닌데요.
그러니까 이게 두려운 거야 지금.
와.
그러면은 저기 이번 정상회의가 왜 더 어려운 회의냐?
예.
푸틴이 와.
아.
시진핑도 와. <laughs> 그러면은 자 봐봐.
국제 외교 대전이네요.
이게 거기서 또 자유를 얘기할 거 아니야.
아, 그렇습니까? 이거 큰일인데 거기서 자유 얘기하면.
저기 유엔 총회에서 자유까지는 그렇다고 쳐.
<laughs>
그런데 유엔 총회 연설의 문제가 뭐냐면 그 자유를 그렇게 많이 21번씩이나 얘기하면 그 다음에 당연히 우크라이나 전쟁 얘기가 나와야 되는 거야.
예, 차라리 그게 논리적 일관성이라도 있죠.
어, 그렇지.
예.
자유를 얘기하면 반드시 러시아 얘기를 해야 되는 거고.
예.
뭐 근데 그걸 기대하게 하고 말을 안 한 거거든.
예.
그런데 이번에 푸틴이 와.
아.
<laughs> 그러면 자유를 얘기하고 권위주의와 민주주의 얘기를 할 거고 이래서 그 다음 얘기를 할 거야 말 거야?
예. 그러니까요. 푸틴한테 무슨 얘기를 하겠어요. 만나지 못하지.
그 다음 얘기 뭐 할 거냐고.
예. 예, 예.
이 상황이 지금 벌어지는데 이번에 인도네시아는 모든 언론이 실중계 방송을 한단 말이야.
스스로 막다른 길을 초래한 효과가 있네요. 와.
이제 놓치겠어? 디테일 다 잡으려고.
세기적 외교 이벤트가 열리네요.
그러니까 묘하게 윤석열 대통령이 가장 어려운 다자외교 세 번을 연달아 한 거예요.
와.
보통 외국에 순방할 땐 양자회담 하러 가는 거잖아.
네.
그러니까 특정 국가를 방문해서.
네.
그게 한 번도 안 되고 다자외교만 세 번째거든.
예.
그러니까 이게 지금 상황을 보십시오.
큰일 났네. 큰일 났어. 큰일 났네.
이게 11월 초입니다, 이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한 달 동안 이거 벼락치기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어떻게 하냐고, 이걸.
<laughs> 웃을 때가 아닌 것 같은데요, 또.
그래서 외교의 자산이 우리가 문재인 대통령 때는 눈이 부셨어요.
예.
그 촛불혁명과 민주혁명으로 등장한 한국의 대통령, 방역에 성공한 나라, 민주주의와 방역에 성공한 나라, 그 기초 위에서 세계 10위권의 경제대국과 문화의 강국, 또 이런 걸 통해서 우리가 세계 속으로 부채살처럼 우리의 국력이 뻗어나가면서 국위와 국채가 상승하던 이 상승기에서 윤석열 대통령 시기에 갑자기 하강기로 진입을 했다.
예. 예.
지금 이런 상황을 모를 리 없는 윤석열 대통령의 멘탈은 매우 위험한데 귀국했는데 미국에서 또 뜻밖의 소식이 들리네.
네.
한국의 블랙핑크가 미국 빌보드 차트인가 뭔가 1위를 했대.
지금 빌보드하고 영국하고 동시 1위입니다.
졸라 배 아픈 기사야.
왜요?
대통령실 입장에서 생각하면.
아하.
BTS나 블랙핑크는 저렇게 환영받는데 나는 왜 환영 못 받냐고.
아, 그렇게 해석될 여지도 있구나.
우리는 왜 이거냐고.
아.
아주 염장을 질러.
네.
자, 이러는데 여러분들 이렇게 대통령이 웃통 벗고 계급장 떼고 한판 붙자 이러는데 그 배경을 잘 주의 깊게 보셔야 된다. 지금 멘탈이 상당히 위험하다.
아하.
이게 국내 정치뿐만 아니라 외교에 이제 참사로 연결되는데 결론은 하나입니다. 제가 오늘 이 말로서 정리할게요.
네.
참사는 이제부터 시작이다.
아, 이게 웃을 때가 아닌데 큰일 났네요. 이게 지금 국익이 지금.
지금부터는 걱정하셔야 됩니다. 자, 대통령 사과 해명 필요 없습니다. 그렇다는 거 필요 없어요. 사과 해명은 이제 해도 진정성 없기 때문에 이미 늦었어요. 그냥 가만히만 계셔라. 차라리 더불어민주당은 이렇게 나가셔야 된다.
네.
그리고 외교의 디테일을 하나하나 깔아. 그걸로 충분하다. 이런 에피소드가 수도 없이 밝혀지기를 기다리는 그 내막이 수도 없이 남아있기 때문에 하나씩 까. 그러면 돼요. 그리고 가만히 좀 계셔라. 이렇게 얘기하는 게 제일 아주 좋은 전략이다.
네. 오늘도 역시 어디서도 들을 수 없는 말씀.
항상 어디서도 들을 수.
예, 정말 감사히 잘 들었는데, 의원님.
네. 네.
마음이 점점 더 무거워지네요. 나라가 어떻게 되려고 이러는지 <laughs> 큰일입니다.
국민이 지켜주셔야 돼요.
예. 저희 방송 아무튼 많이 관심 갖고 앞으로 쭉 시청해 주시고요. 저희와 함께 나라 걱정 같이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좋습니다. 자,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김종대 TV.
뻥 뚫리는 TV.